예, 포크레인 육 더블을 이용해서 볏짚 상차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기 앞에 있는 차들은 이제 다 싣고서 이제, 어, 밧줄을 매고 있죠. 어, 포크레인으로 실으면은, 어, 장점이 그 논에 지금 논 상태가, 어, 조금 요즘에 마르긴 했어도 트랙터가 들어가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은 논이 많이 망가지죠. 근데 포크레인은 지금 보는 것처럼 이제 논에 들어가지 않고, 어, 길에서 실으니까, 예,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실으면은 시간이 상당히 또 절약됩니다. 어, 빨리도 싣고 또 이쁘게도 실어져요. 어, 트랙터로 실었을 때는 이제 뭐야 좀 지그재그나 뭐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좀 이쁘게 안 실어지는데, 어, 포크레인으로 실으면은 이렇게 이쁘게 줄이 딱딱 맞습니다. 음, 육다불에 이제 집게를, 어, 볏짚 집게를 달아가지고, 어, 저렇게 해서 이제 볏짚, 어, 논에서 아직 볏짚을 못 꺼낸 것도 있고 바닥이 이렇게 좀, 어, 좋아 보이는 것 같아도, 어, 딱딱해 보이고 뭐 말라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, 제가 지금 여기, 어, 일 톤 차를 가지고 얼마나 말랐나 들어갔다가 간신히 나왔습니다. 지금 못 들어갑니다. 빠진다는 얘기죠. 아, 논이 아직 질어요. 예, 아직 작업은 아직 안 되고 한 보름 정도만 마르면은 충분한 작업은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작업을 못한 논은. 예. 어, 누가 만들었나 멋지죠? 음, 포크레인은 이제 힘이 좋으니까 뒤에서 유압으로, 아, 저 붕대로 쭉 밀으면은, 어, 차가 밀려갈 정도로 쑥쑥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여섯 줄을 실는데 맨 뒷문을 걸 이렇게 피지 않아도 차 안으로 들어갈 정도로 밀 수도 있어요.